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아유, 완전히 봄이죠.
네, 네, 네.
완전. 아유, 너무.
눈이 펑펑 내리는 봄입니다. 아, 네. 세상에.
<laughs> 아유,
예, 우리가 수년 동안 살면서 이렇게 이 봄눈이 이렇게 펑펑 내리는 건 또 처음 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날씨가 변덕스럽고 이렇게 할 적에 아주 유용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이거 나스타 퀼팅 자켓 되겠습니다.
진짜 이게 봄 상품이거든요.
퀼팅 나스타 자켓. 네네.
이렇게 진짜.
네. 0.5온스 충전재를 이렇게 퀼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상품 되겠습니다.
네, 진짜. 그래야지 요게 좀 넣어야지 요게 박을 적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다이아몬드 할 적에 옷이 값어치가 있고 좀 뭐라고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진짜 힘이 있고.
네네.
그러자면 이 혹겹을 이렇게 박음질을 안 해요.
네네. 그렇습니다.
요게 이제 충전재가 조금 지금 봄철에 입을 수 있을 적에 이렇게 그 박음질이 진짜 어려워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거 옷 한번 나오면 그 나머지 이제 또 들어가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네.
이게 주문이 들어가면 한 달 걸려.
네네.
빨리 나오면 20일 걸리고 그 정도로 힘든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못 나오는 겁니다.
네, 이제 얘가 나중에 이제 가을철에.
이제는 다시 못 나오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색상을 더 바꾸고 이렇게 해서 다른 원단으로 하죠.
네, 네, 네.
네, 네네.
그렇죠. 거기에다가 진짜 요게 나구랑식으로 영하면서도 얘 길이가 엉덩이를 살짝, 살짝 덮을 거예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이 포켓도 상당히 귀여우면서 들어가는 입구에 이 호시를 쳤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호시 치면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또 이렇게 소매 요 뒤쪽 체크로 면 체크를 이렇게 패치를 달았죠.
네네. 네.
요런 식으로 달고 양쪽으로 영하게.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거기에다가 이제 여기 이 얘를 지금 요 다이아몬드 하는 거는요.
네. 네.
이 실 있잖아. 수놓는 실로 다 이렇게 저기 다이아몬드를 난 거예요.
네. 네네.
카라 쪽 보통 전체적으로 다 여기 보통 다 이런 식으로 모양을 내면서 거기에다가 우리가 이 속안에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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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에 요 체크랑 똑같이 배색을 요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요런 식으로 입히고요.
네.
카라 쪽 뒤에까지도 그런 식으로 우리가 또 거기까지만 이렇게 신경 쓰는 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이 디자인은 단추마다 요 체크로 다 싸게 단추로 싸게 단추까지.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신경을 쓴다는 거죠.
네.
무지무지하게 옷 하나 만들면서도요. 요 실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아이칼라 같은 걸로 이렇게 시원하게 눈에 팍 들어오면서 세련되게 영하면서 그런 식으로 옷 자체가 보이시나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이렇게 카라까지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네. 네네.
거기에다가
네.
뒤 보이시나요? 뒤 이렇게 칼라 너무 이뻐요.
네. 네네. 네.
진짜 옷이 살아있는 것 같아.
네.
나는 내가 보는 게 이렇게 이 정도 살아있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나스타 퀼팅 자켓. 근데 이제 화면보다 실물이 약간 연합니다.
응, 응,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봄 칼라스럽습니다. 화면에 약간 진하게 나오거든요.
응. 그래요? 아니에요.
너무 많이 체리핑크로 나오고 너무 많이 진한 소라로 나오는데 화면보다 약간 연합니다.
응.
그렇기 때문에 아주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교를 하면 좀 비슷비슷하지만, 응.
네. 네네네. 그래서 화면보다는 약간 연하게, 저 소라도,
아니, 봄에 맞게 칼라, 색상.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건 화면 해상도가 너무 진한 체리핑크로 나오는데, 그거보다 연하고, 저 진한 코발트로 나오는데, 약간 연하게 나오니까 아주 너무 예뻐요.
진짜, 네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어.
시원하게. 네.
오, 그런가요?
네. 네네.
어?
네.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겠는데, 예, 이건 뭐 체리핑크이긴 한데 화면보다는 조금 연하다.
여기랑 좀 다른가요? 응, 응, 응.
예,
체리보다는 저기, 완전 체리는 아니에요.
네. 네. 예, 실물은 저 코발트로 나오는데, 예, 저 소라빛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응, 응.
네. 나스타 퀼팅 자켓.
그렇구나.
네.
어,
요거 59,000원 초특가 해드리겠습니다.
진짜 두 번 다시는 없어요.
59,000원 초특가. 네. 두 번 다시 없습니다. 그래서 네, 요 핑크는 네.
두 번 다시는 없어요. 그리고 얘는 사이즈 없어요.
네.
누구나 다 입을 수 있어요.
77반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습니다.
나보통도 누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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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고 또 이렇게 붙는 사람은 저기 들어오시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이게 풍덩하게 세련되게 그냥 영하면서도 편하게 입게끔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오버핏으로 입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라인 들어가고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여기 이쪽에 이렇게 보면 여기 이게 뭐 진짜 날씬한 사람이 입게끔 요거 디자인이지 옷 자체는 그렇지는 않아요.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오버핏으로 입는, 네.
네네.
네.
쉽게 말하자면 이게 뒤랑 앞이랑 길이가 달라요.
네.
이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상당히 진짜 너무 멋있어.
네. 네.
너무 멋있어.
밑에 바지를 이렇게 지금 민들레 바지를 입었죠.
응. 네네.
민들레 바지. 네. 너무 이쁜 민들레 바지도 59,000원 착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하시면은 나만의 맞춤 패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누구 친구분 사줄래도 없고 없습니다.
네네.
그냥 구독자 고객님께만 한 점 딱 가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누가 이 칼라, 이 칼라, 두 칼라 딱 입고, 누구 하나 딱 이거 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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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는 없습니다. 네.
없어.
고맙습니다.
네.
네. 나스타 퀼팅 자켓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